본문에 나오는 시몬과 안나는 예수님께서 베들레헴 땅에 태어나서 40일 만에 성전 가운데 오셨을 때에 그 예수님을 만나자 말자 그 예수님을 알아보게 됩니다. 저들이 눈이 밝아서 알게 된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 따르면 성령에 의해서 알게 되었다는 거예요. 가르쳐 주었다는 겁니다. 근데 보세요. 그 자리에 이 시몬과 안나는 알아보았지만 알아보지 못한 사람도 있죠. 그러면 왜 하필이면 시몬과 안나만 알아보았을까? 여기에 비밀이 있는 거예요. 그들만의 특별함이 있는 거죠. 여러분, 그 특별함이 뭘까요? 첫 번째, 저들은 기다리는 사람이었다. 간절히 기다리던 사람이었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25절, 시몬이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였다라고 말합니다. 얼마나 간절하게 기다려왔는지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가 아기를 안고 하나님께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주관하시는 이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얼마나 간절히 기다렸으면 그 주님을 만나고 나서 이제는 내게 여한이 없습니다. 안나도 마찬가지입니다. 과부가 되었습니다. 84세가 되었습니다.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했다. 왜? 나의 소망은 오직 메시아 구세주일 뿐이다. 그분만 바라본다, 바라본다 하는 가운데 오늘 예수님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또한 오직 믿음으로 바라고 오직 믿음으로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 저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저들이 기다리되 그냥 기다린 것이 아니라 준비하며 기다렸습니다. 여러분, 성령님의 계시를 받았던 사람, 또 성령님의 인도로 성전에 들어간 사람이 시몬이었습니다. 그 시몬의 영성, 성품이 무엇입니까? 의로운 사람, 경건한 사람, 성령 충만의 결과로 빚어진 성품입니다. 여러분, 이 성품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오랜 세월 동안 갈고 다듬어져서 한 사람의 성품이 성숙해지죠. 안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가 주야로 금식하면서 기도함으로 하나님을 섬겼다. 성전을 섬겼다. 평소에 준비해야 합니다. 언제 어느 때 바람처럼 임하실지 모를 주님 앞에 담대히 설 수 있는 준비를 해야 합니다. 성령 충만한 영혼, 그리고 거룩한 삶이 되었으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